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이번에는 Progetto 65예요. 이탈리아의 중형전차. 이 전차는 올라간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크랑바겐 트리가 추가가 되고 그런 이탈리아 클립들, 스웨덴 트리 클립들 타다 보니까 또 이제 크랑바겐보다 이 친구가 조금 더 유연하게 탈 수 있는 점이 살짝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Progetto 타면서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굉장히 특이한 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 클립과는 다른 그런 재장전을 갖고 있는 주포를 사용한다는 게 특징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경험을 해본 게 8tier의 골탱이 Progetto 46, 거기다가 아니면은 여기 트리 8tier 판테라부터 이런 주포를 쓰기 때문에 앞선 트리에서 또 경험을 해봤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Progetto 스펙 한번 보도록 하죠. 내구도는 1900이고요. 저는 장갑 증가 equip을 끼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각도가 신기하게 생겼죠. 차체 옆도 그렇고 앞도 그렇고, 그래서 생각보다 뜬금도탄이 좀 많이 나는 그런 전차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내구도는 1900이고 분당 공격력은 2519. 이런 클립, 신기한 클립들을 가지고 있는 크랑바겐, 에밀, Progetto, 판테라, 그리고 스탠비, Progetto 65까지 이런 친구들은 분당 공격력은 생각보다 낮지만 순간 버스트 딜을 할 수도 있고 단발 주포처럼 한 발 쏘고 재장전 기다렸다가 다시 한 발 쏘고 할 수 있는 그런 유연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분당 공격력은 어떻게 보면 큰 의미는 없다라고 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관통력은 257이고요. 보통 10tier들 중형전차가 관통력 증가 equip을 끼면은 257 관통력을 갖습니다. 그리고 주포가 105mm 주포이기 때문에 알파뎀은 350 정도 되고요. 100mm 주포는 떼류기 그리고 140 같은 애들은 거의 한 300, 310 정도 알파뎀을 가지고 있죠. 네, 조준시간 3.6초, 내림각은 9도로서 굉장히 좋은 내림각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기동 같은 부분도 굉장히 빠른 떼류기나 레오파드 이런 친구들에 비하면 살짝 느린 감이 없잖아 있긴 해요. 좀 굼뜬 느낌? 하지만 게임 플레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발 모두 다 버스트 딜을 했을 때 350 곱하기 3 하면은 1050이죠. 1050 딜을 순식간에 줄 수가 있습니다. 클립 간 재장전 시간은 3초고요. 그리고 포탄 세 발째 쐈을 때 재장전 시간 뭐 다 이렇게 나와 있죠. 7.7, 6.34, 4.98. 이게 어떤 메커니즘이냐 하면은 한 발 쏘고서 포격관 재장전 시간 일단 3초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자동 재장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서 장전 시간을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소모품은 엔진 출력 증폭기, 수리도구 2개, 군용품, 고급 연료랑 음식 2개 쓰고 있고요. 포탄은 30, 20, 10, 장비는 보정포탄, 가급장치, 수직안정기, 방어시스템, 개량장갑, 공구상자, 강화장치, 엔진 가속기, 소모품 공급장치, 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영상 3개 있으니까 또 뒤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Progetto 첫 번째 영상입니다. 맵은 광산이네요. 픽은 상대 헤비 2대, 중형 2대, 구축 2대, 경전차 하나. 아군은 헤비 2, 중형 2, 구축 하나, 경전차 2대 이렇게 있네요. 픽이 뭐 구축 하나 빼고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우선 장전을 하면서 앞에 있는 광산의 가운데 쪽으로 가고 있죠. 아군 셰리던도 빠르게 달리고 있고요. 과연 상대는 올라올 것인가? 네, 올라오지 않고 기다리네요. 셰리던을 때려주면서 네, 저는 이쪽에 자리를 잡고 사격을 합니다. 한 발, 두 발, 그리고 뭐 시간이 될 때 세 발까지 사격을 하면서 57헤비를 거의 뭐 빈사 상태까지 만들었죠. 네, 크랑방을 타다가 이 프로게토를 타게 되니까 장전 시간도 더 짧고 일단 기동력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조금 더 재밌게 탈 수 있게 되지 않았나, 네, 생각이 됩니다. 거기다가 이 친구도 내림각도 좋죠. 네, 그래서 광산에서 굉장히 좋아요. 마오시안의 해치를 노려서 사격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쏘고 빠졌다가 장전까지 기다리는 단발주포처럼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클립 탱크를 타면서 중요한 거는 내가 한 발 더 때려야겠지 하면서 좀 욕심을 내면서 클립을 털다가 적한테 엄청나게 두드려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언제 클립을 터냐, 이런 식으로 상대 노출이 확실할 때 이런 식으로 클립을 털면은 좋습니다. 무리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뭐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한 대 한 대 때리다 보면은 딜도 올라가고 상대 전차도 하나 둘 터져 나가기 마련이죠. 네, 상대 경구이가 들어왔기 때문에 저 친구를 좀 잘라주려고 했지만 아군이 움직이는 걸 보고서 네, 나까지 갈 필요는 없다고 판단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네, 와서 아까 때려주던 마우션의 해치를 계속해서 사격을 해주는 거예요. 한 발, 두 발. 뭐 여기서 마무리까지 할 수는 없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견고히 파괴가 되었고요. 그리고 hull down을 할 때 상대가 많다고 내가 뒤로 빠져버리면 더 좋은 자리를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까 마우셰는 뒤에 있었지만 이게 적군들이 다 빠졌기 때문에 저 친구는 혼자 남아서 뭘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합니다. 네, 대륙이 놀라서 사격해주고 점령 점수도 끊고요. 기다렸다가 11 눌렸지만 네, 탄은 튕겨 나갔습니다. 오칠헤비 한 발. 저 친구가 몇 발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서 저는 이렇게 뒤로 쓱 빠졌어요. 네, 남은 적은 오칠헤비와 상대 183과 그리고 268 이렇게 있네요. 두 발 정도 장전이 되었고요. 두 발만 가지고 있으면 이제 오칠헤비를 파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알파뎀 상으로는 350 알파뎀이기 때문에 오칠헤비 체력이 657밖에 없죠. 네, 한 발 튕겨냈고 한 발, 그리고 두 발까지. 네, 운이 좋게 두 발 다 튕겨냈어요. 하지만 체력이 1100 정도 있었기 때문에 네, 오칠헤비한테 버텨낼 수가 있었겠죠. 방금은 이제 사격 기회가 나왔기 때문에 그냥 사격을 했습니다. 또 183한테 관통을 당하면은 엄청나게 큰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살짝 소극적으로 플레이를 했어요. 미니맵 보면서 아군이 움직이는 것도 보고요. 장전이 다 되었으니까 이제 슬쩍 나갑니다. 183이 이쪽을 보고 있는 거를 저는 이쪽을 이렇게 보면서 봤다가 방금은 포탑을 돌리는 걸 보고 나가서 네, 사격했는데 아쉽게 데미지는 주지 못했고 한 발, 그리고 여기서 또 한 발. 네, 사실 방금 268이 터졌는데 이거를 녹화하기 전에 제가 게임 플레이 할 때는 268이 살아있는 줄 알고 여기서 그냥 한 대 맞고 저 183을 잡았으면 됐는데, 아, 268이 뒤에 있으니까 한 대 맞고 268한테 맞으면 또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구나 싶어서 네, 나가지 않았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아군이 잡아주면서 첫 번째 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Progetto 두 번째 판입니다. 맵은 노르망디. 픽은 상대 헤비 3대, 중형 하나, 구축 2대, 경전차 하나. 아군은 헤비 3대, 중형 하나, 구축 2, 경전차 하나까지 이렇게 네, 있네요. 우선 이 노르망디 맵은 밑으로 내려가기보다는 위에 쪽 자리를 좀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면서 쏘는 게 더 좋기도 하고, 밑에서 위로 올라오려고 <laughs> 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사격각도 상대 머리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쏘기가 굉장히 어렵죠. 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높은 지형이 더 유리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상대 포슈 스팟이 됐고요. 200도 스팟이 되었네요. 화살표가 하나 둘 뜨기 시작하는데 레오파드 프로토까지 사격 해주고요.
다시 한 발은 더 못 쐈네요. 네, 그리고 이쪽에 쉐리든. 저는 탄을 세 발을 다 모았고 쉐리든 방금 탄이 빠졌죠? 바로 들어갑니다. 탄이 빠졌으니까 사격해주고, 근데 여기서 50B가 있어서 두 발까지. 사실 50B 없었으면은 더 들어가서 쉐리든을 더 때려줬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미니맵을 보니까 상대가 미니맵 3시 쪽에서 12시 쪽으로 넘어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이 자리는 아군 배저랑 비커스 등등이 많이 있고, 저쪽에는 상대 3대가 몰려오고 있고 이쪽에 아군의 숫자가 더 많죠. 이럴 때는 빠르게 라인을 밀어서 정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여기서 저 50B를 마무리를 안 하고 그냥 애들이 지나갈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습니다. 네, 마무리까지 해주고, 아군 2대는 벌써 잘렸죠. 저쪽에 있었던 상대가 벌써 4대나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이제 다시 이쪽에서 라인을 잡고 싸워야겠죠. 상대는 4대가 남았고 아군은 6대 남아서 숫자적으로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00, 숙사, 포슈, 바펜까지. 무리할 거 없이 그냥 장전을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두 발까지 장전을 기다렸다가 한 발 쏴주고 뒤로 숨었고, 바펜이 오는 거 확인했죠. 200도 오고요. 여기서는 각을 넓히려고 위로 올라갑니다. 저 숙사는 뒤쪽에 있어서 건물하고 지형 같은데 이제 아군들이 가려져 가지고 사선이 나오지 않아요. 우선 바펜 먼저 노려서 고폭으로 마무리 해주고, 저 친구 숙사는 저 200을 지원해 줄 수 없기 때문에 무시하고 그냥 들어갑니다. 세 발 모두 다 모았죠. 이제 버스트 딜을 하는 거예요. 한 발, 두 발, 네, 세 발까지 쏘고 빠집니다. 운이 좋게 또 탄이 미스가 나면서 저는 맞지 않았네요. 아군 배저가 200을 마무리를 했고 남은 적은 숙사 한 대가 남았죠. 또 여기서 사격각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다가 한 발, 네, 두 발째는 쏘지 못했네요. 네, 숙사 마무리가 되면서 Progetto 두 번째 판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Progetto 세 번째 영상입니다. 맵은 카스티야죠. 네, 픽을 보니까 상대 헤비 3대, 중형 2대, 구축 2대, 아군은 헤비 셋, 중형 둘, 구축 둘 이렇게 있습니다. 이 카스티야 같은 경우는 좀 그래요, 맵이. <laughs> 일단 게임으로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상대 중형은 센츄리온과 티우사, 오사이언이에요. 아군은 Progetto 그리고 떼우사라서 어떻게 보면 티어 차이가 좀 나죠. 10tier, 9tier, 상대는 9tier, 9tier. 이럴 때는 뭐 체급 차이로 찍어 누르면은 상대를 빠르게 중형 전차를 잡아내고서 아군과 합류해서 싸우면 좀 좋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여기까지 올라와서 상대 헤비가 올라가는 걸 쏴줄 수 있을 때 쏴주는 게 좋습니다. 네, 여기서는 좀 멀긴 하지만 사격을 해주는데 각이 영 나오지가 않았죠. 네, 두 발까지 쐈지만 데미지는 주지 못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되냐? 다른 걸 또 해야겠죠. 여기서 저쪽을 쏘기엔 좀 무리가 있으니까 상대 중형들이 이쪽으로 왔는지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가지고 상대를 보는데, 네, 이쪽에 센츄리온 스팟 한 발, 아군 헤비들을 쏘느라 정신이 없죠. 두 발까지 쏴주고 한 발 더 쏘려면은 멀리 좀 많이 차체를 노출시켜야 되기 때문에 오사이언한테 맞아야 되는 그런 위험이 있었어요. 네, 방금은 한 발 더 기다렸습니다. 사격을. 근데 마지막 탄이 좀 도탄이 나기도 했고, 알파뎀, 첫 탄이 알파뎀이 좀, 아니, 첫 탄이 데미지가 좀 낮게 뜨면서 오사이언은 아군이 마무리를 했네요. 그리고 한 대 큰 데미지를 도탄시켰는지 맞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쪽에 구축이 있다는 정보도 얻었고요. 이런 식으로 또 탄을 세 발 더 모았기 때문에 센츄리온을 쉽게 잡아낼 수가 있겠죠. 한 발, 두 발까지 쏘면서 센츄리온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저 앞쪽에 아까 말씀드린 구축이 있으니까 무리해서 갈 필요는 없어요. 슬금슬금 가면서 상대가 어디 있을지 확인을 합니다. 가는 도중에 탄을 채우는 거는 덤이죠. 네, 한 발, 두 발까지는 쏘지 못했고, 뭐 바펜, 그릴레, 9001은 파괴가 됐고 나머지 적들 뭐 1호비 200까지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나가다가 그릴레 한 발 노려주고요. 사격해주고 쏘려고 했는데, 네, 아군이 마무리까지. 그리고 앞에 있는 이제 바펜한테는 한 대 맞더라도 버틸 수 있는 체력이죠. 한 대 맞아줍니다. 그냥 맞고 아군이 쏘고 내가 쏘면 이제 마무리를 할 수 있다 라고 계산을 했는데, 여기서 고폭이 딜이 제대로 안 들어가면서 아, 나는 이제 죽었구나 싶었는데 운이 좋게도 살아남았죠. 그러는 와중에 아군은 탄을 미스를 내버렸어요. 네, 저 정도 체력이면 이제 또 마무리할 수 있겠죠. 네, 아군이 마무리했고 남은 적은 헤비 두 대가 남았습니다.
아군은 6대나 남았고요. 네, 뭐 중형전차들의 그냥 플레이는 이런 걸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 전차들의 특성을 살리는 거는 전차마다 또 다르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탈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